상대원 블루스 박이현. 아버지, 그곳 잠자리는 편안하신가요? 기억나세요? 아버지가 실수로 떨어뜨린 연탄이 산산조각 났어요. 오메, 어찌게 한다냐 우리 금땡이. 어머니는 부서진 연탄 조각을 정성스레 주워 담았어요. 한글도 모르는 아버지 어머니는 신물나는 연탄 니아까를 끌어 우릴 가르쳤지요. 덕분에 나는 영어도 조금 할 줄 알아요. I can speak English. 아버지가 달아놓은 녹슨 대문은 부서지고 언덕마다 아파트가 들어섰어요. 겨울바람이 아파트 사이를 휘돌아 나가요. 휘청거리던 내 꿈도 메밀묵 장수가 가져가 버렸어요. 희미한 알전구 불빛 아래서 시계줄을 꿰다가 잠이 들어요. 상대원 고갯길, 공단 가는 길, 시멘트 바닥에서 작은 제비꽃을 보았어요. 왜 눈물이 나는 걸까요? 어머니는 아버지를 품으셨지요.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그토록 아프고 슬픈 일인가요?
나는 왜 그 사람을 그토록 좋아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꿈속에서 제비꽃 화분을 들고 그 사람과 춤을 추어요. 이젠 눈물만 늘어 툭 하면 이불을 뒤집었어요. 가는 길, 아주 가는 길. 제비꽃을 만나면 말할 거예요. 혼자 피어나지 말고 울지도 말고 웃음 가득한 꽃밭으로 가라고요. 울지도 말고 울지 말고.